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어리석어서 누가 더 큰 사람인지, 누가 더 높은 위치에 있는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왔습니다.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 노력했던 우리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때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십자가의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직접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우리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고 구하오니 오늘 더러운 우리의 발도 주님께서 깨끗이 씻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저희에게 맡기신 십자가를 지는 데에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전 세계 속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조금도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예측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오니 이 고난의 시간이 영원한 심판이 아닌 다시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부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죽어가는 것들을 다시 살리시고 꺼져가는 것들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어려운 순간을 이겨내고 있는 전 세계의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모여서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빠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몸된 교회이오니 주님이 안전하게 지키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늘에서 필요한 손길을 보내주시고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하나님 복음 전파의 사역이 위축되지 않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시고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환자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의료진과 방역당국을 붙들어 주시고 지치지 않는 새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나라가 속히 일상을 되찾고 가정과 학교와 일터와 사회에서 건강하고 평안한 일상의 삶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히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번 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일터와 가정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가운데 희망을 발견하는 눈을 갖게 하시고 주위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소망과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